어, 오늘 어, 종의 길을 가기로 어, 이렇게 결심하시고 어, 안수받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네 분 전도사님 어, 참 어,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 어, 축하하고 축복합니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싶지만은 참 안타깝게 지금 세상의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매우 부정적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야 하는 앞길 결코 순탄치만은 못할 것입니다. 이런 현실적인 상황을 생각할 때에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될 목사의 선배, 선배 목사의 심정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목회 환경을 물려주지 못해서 매우 미안하고 또 우리 선배들이 좋은 모범을 보여, 보이지 못해서 이 최악의 환경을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하고 또 이 최악의 환경에서 새 출발하게 해서 매우 미안하고 또 미안한 마음이 더 앞섭니다. 어, 저는 어저께 이 말씀을 또 준비하고 다듬으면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안수받는 네 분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도록 나타나셔서 이분들이 제이의 사도 바울이 되어서 한국교회를 개혁하고 치유하고 이 땅에 다시 한번 제이의 부흥기를 일으키는 지도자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 오늘 이 네 분을 아, 또 이렇게 축복하고 아, 또 응원하기 위해서 함께 하신 여러분들도 오늘 안수받는 이 네 분의 전도사님들이 담대하게 사도 바울의 영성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이후로 끊임없이 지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찍이 서원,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다.
어, 성경 말씀에는 이 겐그리아라고 하는 어, 이 지명이 딱 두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겐그리아에서 어떤 서원을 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어, 내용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굉장히 궁금했어요. 바울은 도대체 무슨 서원을 했을까? 그리고 바울은 왜 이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으면서까지 비장한 각오를 해야만 했을까? 참 많이 궁금했고 이, 이, 이 말씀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참 많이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바울이 서원을 했다면 그 서원의 장소는 다메섹이어야 하지 않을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새 출발하면서 아, 나는 이렇게 앞으로 이런 마음으로 이런 자세로 이런 각오로 저는 충성하고 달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서, 서원을 다메섹에서 하셨다면 그래 맞아. 그래야지. 그 정도의 각오는 가져야지. 이렇게 금방 이해되고 어, 공감할 것 같은데 어, 오늘 이 바울이 서원을 한 시기, 그리고 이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 이 사도행전 십팔 장의 이 말씀을 읽기까지 쭉 여정을 살펴보면 지금은 사울이, 아, 바울이 이 차 선교 활동이 끝나갈 무렵입니다. 이 차 선교 활동이 끝나갈 무렵에 이 겐그리아라고 하는 고린도의 작은 마을에서 갑자기 서원을 하고 머리를 깎고 새 출발해야 되겠다고 하는 결심을 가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한 번도 눈을 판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실망시킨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일 차 선교, 이 차 선교 활동을 하면서 많은 고난을 겪고 굉장히 힘겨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흔들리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최선을 다했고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굉장히 성공적인 길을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 이 바울이 갑자기 멈춰서서 서원을 하고 머리를 깎고 뭔가 새로운 각오를 가졌다 이 말입니다. 어떤 이유가 생기지 않았다면 이런 행동을 하지 않겠죠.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분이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기에 어떤 이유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사역을 멈추고 재점검하고 머리를 깎고 서원을 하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성경 어디에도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해석은 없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말씀, 또 오늘 본문의 고린도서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은 아하, 사도 바울에게도 이런 고비가 왔구나. 이 고비를 넘기는 과정에 사도 바울이 재헌신을 다짐하고 새 출발하게 되셨구나. 그걸 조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이 아덴에서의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이 차 선교 활동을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성공적으로 열매를 맺으며 아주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었습니다. 아덴에 도착했을 때 사도 바울은 평상시처럼 이전처럼 이 아덴에서도 큰 문제 없이 또 많은 열매를 맺으며 지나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굉장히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학문을 총동원해서 그리고 굉장히 철학적이고 논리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세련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아덴이라고 하는 이 도시에 대하여 굉장히 도전의식을 가졌고 여기서 한번 내 실력을 뽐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이 생긴 거죠. 하지만 결과는 만족스럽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실망을 하고 스스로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로 내려가게 됩니다. 고린도에 가서 바울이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덴에서의 이 열매 많이 맺지 못함에 대해서 계속 마음에 걸렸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묵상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별로 실수한 게 없어요. 이전보다 더 열정을 쏟았고 더 공을 들여서 설교를 했고 아무리 분석해봐도 논리적이고 철학적으로 설교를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왜 아단, 아니, 아덴 사람들은 내가 기대한 만큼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았을까? 바울이 이 의문을 품으며 묵상하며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 충격적인 이유를 발견합니다. 바울이 발견한 그 이유, 원인, 그것은 자신의 교만함을 발견한 거죠. 자신의 교만함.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일 차 선교, 이 차 선교 많은 도시를 다니면서 선교 활동을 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때그때마다 아주 좋은 열매들을 거둬들였고 성공적으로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언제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내가 마음만 먹고 내 지식과 학문을 총동원하고 내가 설교하면 모두가 감동을 받고 돌아온다는 교만함이 자기도 모르게 쌓여져 갔다는 거죠. 일찍이 좋은 부모 만나고 좋은 스승님 만나고 훈련 잘 받고 학벌도 좋고 실력도 좋고 가는 곳곳마다 성공을 거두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 아덴에서의 이, 이 아픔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병들어가고 있구나. 내가 예수님과 멀어져 가고 있구나. 내가 너무 내 의에 빠졌구나. 자기를 발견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서원을 합니다. 그 사도 바울이 서원한 내용이 무엇일까를 쭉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고린도 전서에 맞는 이 말씀, 이 말씀이 바울이 서원한 내용이었구나 전 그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지금까지 바울은 자기가 가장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자기의 실력을 믿고 굉장히 교만했던 거죠. 열매를 많이 맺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었다. 이 차 선교 활동을 시작할 때 정말 자기의 은인과 같은 평생 고마워하고 함께 동역해야 할 바나바, 그 바나바가 마가라고 하는 젊은 청년의 실수를 덮어주고 함께 기회를 주고 떠나자라고 하는 제안을 했을 때 냉정하게 거절하죠. 저런 무능한 젊은이, 책임감 없는 젊은이, 저런 젊은이를 위해서 시간 낭비한다는 건 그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저런 젊은이 없어도, 누가 돕지 않아도 나는 내 실력으로 충분히 해낼 수 있어. 이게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교만함이었다는 거죠. 바나바가 끊임없이 설득하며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사람을 세워가고 함께 해야 된다라고 기회를 주자고 끊임없이 부탁할 때에도 그건 굉장히 무능하고 어리석은 생각이라고 생각했어요. 자기 실력을 너무 의지하고 교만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이 차 선교가 끝나갈 무렵에 이 아덴에서 아, 하나님의 일은 실력이나 능력만 중요한 것이 아니야. 그것 갖고 되는 것이 아니었구나. 지금까지 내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었었구나. 그것을 깨닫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일 절 말씀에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먼저, 먼저 고백을 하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이 말씀은 사실은 내가 지금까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내 실력으로 너희들에게 나아가 너희들을 설득했고 너희들을 구원시켰고 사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이제 나는 나의 지식과 실력, 이 말의 지혜와 아름다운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겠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못 박히신 것, 나는 이것만, 이제부터 이것만, 이것만 바라보고 이것만 나는 증거할 것이다. 똑똑하고 실력이 있어서 열매가 맺어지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릴 때 그때 맺어지는 열매가 참된 열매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이때부터 바울이 겸손해졌고 성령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앞으로 나는 내 지혜와 실력을 의지하지 않을 것이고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이 고백을 합니다. 앞으로 나는 열매가 얼마나 많이 맺어질 것이냐, 얼마나 성공을 거둘 것이냐, 이런 세속적인 자기의가 충만한 이런 어리석은 일에 매이지 않겠습니다. 오직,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고 십자가의 복음만 전하는 일에 내 삶을 바칠 것을 결심합니다. 이게, 이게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고 사도 바울이 서원한 내용이라는 것이죠. 이 아덴의 사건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았고 그리고 결심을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쭉 묵상해 보면은 사도 바울이 네 가지 결심, 네 가지 소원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네 가지는 뭐냐면, 이 시간 이후로 나는 나의 지식이나 실력을 의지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소원입니다. 두 번째는 이 시간 이후로 나는 죽었고 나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 번째 소원은 이 시간 이후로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전하겠습니다.
내 학벌, 내 실력, 내가 맺은 열매, 이런 것들이 이제는 더 이상 취해서 살지 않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네 번째, 이 겐그레아 선언을 통해서 바울이 정말 뼈저리게 깊이 있게 깨달은 은혜가 성령님의 나타나심, 성령님의 함께하심. 이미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순간서부터 성령님은 내 안에 계셨는데 그동안 사도 바울은 성령님과 함께하며 성령님의 그 음성과 성령님의 일하심을 알아차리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 실력만 믿고 자기 의지대로 자기 열정에 사로잡혀서 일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걸 깨달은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로 결심하고 개종을 하고 열심히 살았다고 그게 잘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귀한 일이지만 더 귀한 것은 내 안에 항상 머물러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많은 열매를 맺는 일보다 이게 더 귀하다. 이걸 사도 바울은 뼈저리게 깨달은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이 시간 이후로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겠다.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면 하고 성령님께서 침묵하시면 침묵하고. 이게 사도 바울의 위대한 겐그레아 선언의 핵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사도 바울이 떠는 사람이 아니에요. 배짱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신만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겐그레아에서 이, 이, 이 선언을 하고 이 복음의 깊이를 깨닫고 사도 바울은 겸손해진 거죠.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성령님이 침묵, 침묵하신다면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좋은 많은 열매를 맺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고린도 교회에 이 서신을 보내면서 그런 겸손한 표현을 합니다. 약하고 두려워하고 힘이 떨었노라. 너희들 때문에 내가 두렵고 떨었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을까봐, 내가 내 말을 하고 있을까봐, 그래서 그 과거처럼 내가 그 교만함으로 돌아갈까봐 두렵고 떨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겐그레아의 선언 이후 바울은 교만함이 싹 빠지고 자기 의가 싹 빠지고 겸손해지면서 오직 복음의 사람으로 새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네 분이 목사 안수를 받을 때에 이 바울이 경험했던 겐그리아의 이 발견, 이 선언, 이 서원, 이것이 있기를 소원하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늘 안수할 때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앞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저희들은 지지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한국교회를 살리는 좋은 리더가 되십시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저지른 온갖 허물들, 그래서 이 땅이 병들어가고 있는 이 위기 상황 앞에서 아무런 힘도 쓸 수 없는 무력한 이 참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오늘 이렇게 귀한 네 분 전도사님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주시고 세워주시고 기름 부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안수받는 네 분의 전도사님이 한국교회의 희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